오늘 이 자리에 민주노총의 지도위원님, 전직 위원장님들이 참석하셨습니다. 아마 우리 역사에 기록되어 있듯이 우리 사회의 민주주의와 노동인권과 그리고 또한 노동자들의 인간다운 삶을 위해서 투쟁하시다가 모두 옥고를 겪으셨던 분들입니다. 문제는 언론의 기능을 상실한 극우 언론도, 정당의 기능을 상실한 극우정당 자유한국당이 벌이는 마녀사냥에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이러한 작태에 이 문재인 정부가 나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 민주노총 임원과 간부에 대한 탄압에 이어서 마침내 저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하기에 이뤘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민주노총 탄압에 대한 의지임이 분명하다고 판단합니다. 노동 존중, 저임금, 장시간 노동 문제 해결하겠다고 내세웠던 문재인 정부 국정과제, 정부의 무능과 무책임으로서 제대로 실현되지 못하고선, 실현해내지 못하고서는 결국은 이렇게 사람을 불러내서 폭행하는 방식의 역대 정권의 노동조합 탄압의 모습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제는 온라인을 통해서 민주노총 위원장의 탄원서가 돌자 그것에 대해서 민주노총이 거절했다라고 하는 잘못된 보도까지 보내면서 민주노총의 자존심에 상처까지 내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의 16개 산별노조 위원장님들과 그 다음 16개 지역본부 본부장님들을 포함한 민주노총 중앙집행위원회는 이러한 문재인 정부의 노골적인 노동탄압에 노사관계, 노정관계를 전면적으로 재검토하고 모든 단위의 집회와 행사에 문재인 정부의 이 노동탄압에 대한 규탄 입장을 포함시키기로 했습니다. 또한 민주노총과 함께하고 있는 재민중 시민사회단체 진영은 굳건한 연대 속에서 바로 노동기본권을 제대로 한국 사회에서 실현하기 위한 연대투쟁을 더욱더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민주노총 위원장은 한 개인이 아니라 100만 조합원, 나아가서 우리 2,500만 노동자의 대표라고들 말씀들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결코 위축되거나 피해가지 않겠습니다. 우리 민주노총의 투쟁이 얼마나 정당하고 당당했고 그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한 것이었는지를 혼신의 힘을 다해서 바로 우리 현장 동지들이 투쟁했던 그것을 옹호하고 투쟁해 나가겠습니다. 조합원 동지들, 저는 오늘 영장실질심사에 출두합니다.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저들의 탄압에 구속되더라도 공공부문 비정규 노동자들의 바로 정규직화를 위한 투쟁, 차별 철폐를 위한 그 절규의 동지들 함께 투쟁으로 승리를 만들어 주십시오. 노동기본권 확대 투쟁, 그리고 이 국회가 장시간 노동, 그리고 사실상의 노동시간 단축을 무력화하고 있는 탄력근로제를 다시 개혁해야 한다면 바로 최저임금 1만 원을 포함한 우리 민주노총이 우리 사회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한 그 투쟁을 만들어 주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모은 바로 민주노총이 7월 총파업 투쟁이 반드시 사수되고 승리할 수 있도록 조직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위원장으로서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를 통해 이제 민주노총은 민주노총의 자존심을 걸고 우리 사회 대개혁을 위한 하반기 대투쟁들을 만들어 나가도록 할 것입니다. 동지들이 싸워서 투쟁에서 승리한다는 믿음을 가지고 기꺼이 제게 맡겨진 임무를 수행해 나가겠습니다. 승리합시다. 투쟁!
불법 집회라는 말에 대해서 일각의 주장에 대해서.